갑자기 일 년 동안의 생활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네요. 왜 저러고 있냐고요? 할로윈 축제였거든. 할로윈 분장했잖아요. 네, 보이죠? 아, 음. 저희는 어, 청소년 대학생 축제 기획단인데요. 올해 광진구에서 진행했던 청소년 축제들을 많이 기획을 했어요. 어, 라디오부터 요리, 그 다음에 상상여행 대축제까지 내년도에도 많은 축제들을 기획할 예정이니까요. 혹시 대학교 가는 친구들 있어요? 있, 넌 이미 갔잖아. 어, 가는 친구들 있으면 관심 있으면 혹시 어, 축제기획단 신청하면은 제가 열심히 면접 봐가지고 잘 평가해 보도록 하겠으니까요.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. 그다음에 저는 기대 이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, 초반에 기대했던 것보다 이 친구들이 갈수록 너무나 열심히 도와줘서 저는 기대 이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는 그럼 넘겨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